우리 함께 인사하십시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아, 음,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라는 제목으로 오늘 이십팔 장 말씀을 함께 상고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절기 중에 부활절이 있습니다. 부활절은 매년 사월 중에 있지요. 아, 그러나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주 드리고 있는 이 주일날은 예수님이 살아나신 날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그날은 바로 부활의 날이기도 하지요. 우리의 삶에서 이 부활을 한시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부활을 믿고 신앙하는 성도들의 삶은 눈에 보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장차 다가올 영원한 생명, 곧 부활의 날들을 소망하게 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무덤에 장사되셔서 삼 일 동안 무덤 속에 계셨습니다. 삼 일 동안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 같은 그 죽음의 고통을 몸소 다 받으시고 그 고통 가운데 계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안식이 지난 첫날, 바로 주일 아침 새벽에 예수께서는 무덤에서 살아나셨습니다. 그렇게 살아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사람이 뛰어난, 뛰어넘을 수 없는 분명한 벽이 있습니다. 절대로 뛰어넘을 수 없는 벽이죠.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할 때는 그 사람과 영원토록 하나님이 살고자 사람을 창조했습니다. 영원토록 하나님을 기뻐하며 창조하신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도록 사람을 창조했는데, 사람이 범죄함으로 하나님은 더, 사람은 더 이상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사람에게는 영원토록 살 수 있는 생명이 사라지고 만 것이죠. 그것이 바로 범죄로 인하여 다가온 죽음이었습니다. 사망이 다가왔습니다. 로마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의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 이 땅에 단 한 사람도 죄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죽음에 이르렀다. 모든 사람의 죄를 지어 죽음에 이르게 되었다. 어, 중국의 진시황, 어, 진, 진나라 시황 황제는 불로초를 찾아서 헤맸다고 얘기합니다. 죽지 않는 그런 약초가 어디 있는가? 신하들을 보내서 찾아와라.
모든 사람에게 가장 공평한 것이 있다면 죽음입니다. 이 죽음은 가난한 자든지 부자든지 어떤 배움이 있든지 없든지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똑같이 찾아오는 게 죽음입니다. 바로 죄를 범함으로 인하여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다. 그래서 그 죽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찾아오게 되었다. 그래서 죽음만큼 공평한 것이 없습니다. 단 한 사람도 죽음에서 벗어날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사람이 만들어 놓은 종교를 보면 여러분, 이 종교는 사람들의 필요에 의해서 생겨난 것입니다. 종교라는 것은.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만든 종교를 보면 사람은 영원토록 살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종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전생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지금 죽으면 이 생에서 또 다른 삶을 살고 또 다시 다른 삶을 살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반복하는 윤회라는 표현도 쓰기도 하죠. 이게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종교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라고 얘기해요. 물론 이 죽는다고 할 때 죽음은 끝입니다. 더 이상 다른 것이 없는 거죠. 죽음으로 끝나는 거예요, 사망은. 그런데 그렇게 끝나는 인생을 하나님께서 바꾸신 거예요. 어떻게 바꾸셨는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놀라운 역사로 바꿔놓으셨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었다라고 얘기하는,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 그 죄의 값으로 사망이 다가왔고 이것은 어떤 사람에게도 똑같이 다가왔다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그 죽음 이후로는 끝나는 것 같았는데 끝이 아니고 심판이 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을 합니다. 그 어떤 사람도 이 사망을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나는 사망하고 상관없어라고 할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 때문에 죄의 삯으로 사망이 다가왔기 때문에 아무도 이 죄를 뛰어넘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죽음을 뛰어넘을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신 은혜는 영생이에요. 다시 살아나는 거죠.
그 죄의 모든 권세를 주께서 깨뜨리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거예요. 그 전까지 우리 인생은 이와 같은 탄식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것이 사람의 탄식입니다. 아무도 우리를 사망에서 건져낼 자가 없을 그때에 우리는 탄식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까? 없었어요, 건져낼 이가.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위하여 한 아들을 보내셨는데 그 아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는 반드시 죄 없이 출생을 해야 했습니다. 죄 없는 출생이죠. 그러면 모든 사람의 죄를 범하였는데 어떻게 죄 없이 이 땅에 출생을 하실 수가 있을까? 그래서 성령으로 잉태된 동정녀 탄생입니다. 동정녀 탄생으로 죄 없이 이 땅에 출생하게 된 것이죠. 그 사실에 대해서 히브리서는 우리 가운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히브리 사 장 십오 절, 우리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 우리와 똑같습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죄가 없으시다라는 거예요. 죄가 없으신 분. 왜 그렇게 오셔야 했는가? 그것은 바로 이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기 위해서 죄 없는 몸으로 이 땅에 오셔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은 분명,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아들을 낳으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뭐라고요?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사. 죄에서 구원할 자. 죄를 뛰어넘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죽어야 하기 때문에. 죄의 값이 사망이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니 이 사망과 상관이 없는 분이세요. 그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출생하셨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살려내시기 위하여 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 사망과 상관없는 그리스도 예수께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덮어 씌워서 십자가에 죽이신 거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는 죄 없는 몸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 이미 아셨어요. 그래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 오셔서 자신의 목숨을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대속물. 대속은 뭡니까? 죄값을 속해주는 제물이 되신 거예요. 그러면 왜 예수 그리스도여야 하는가? 그것은 죄 없는 사람이 우리의 죄를 갚아줄 수 있지, 죄 있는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할 수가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자신의 죄로 인하여 이미 죽어버렸는데, 그래서 죄 없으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사하해 주실 수 있다. 그래서 히브리서 아니 사도행전 사 장도 다른 이름을 우리 가운데 주신 일이 없다는 말이 바로, 바로 그와 같은 말씀이죠. 다른 이름, 예수 이름에 우리 가운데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어요. 주시지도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럴 수 없으니까. 오직 예수, 그 이름 외에는 우리의 구원이 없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어주셨다. 그리고 그 죽어주심으로 많은 생명을 살려내셨다. 대속물이 되셨다. 베드로전서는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 죽으심에 대하여 이렇게 표현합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보세요. 친히 나무에 달려, 십자가죠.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그 죽으심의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 그리스도 예수를 위함이 아니라 그 죽으심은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우리의 죽음이에요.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고 이제 의에 대해서 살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죽으셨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안식 후 첫날, 안식일이 지나고 다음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있기 때문에 그 무덤이 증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어느 날 갑자기 죽으심 후에 다시 살아난 것이 아니라 이미 말씀 속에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내가 다시 살아나리라 라는 거죠. 마가복음, 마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이방인들에게 넘겨줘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살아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를 위한 죽으심이었어요. 그리고 그 무덤 속에서 삼 일 동안 모든 사망의 고통을 다 느끼셨어요. 그렇게 고통 속에 계셨어요. 그러다가 우리의 죽음을 깨뜨리시고 사망을 깨뜨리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의 가장 첫 번째 열매가 되셨습니다. 바로 오늘 이십팔 장은 그 부활의 시간에 그 부활을 목격했던 여인들의 증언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첫 번째로 목격했던 사람들이죠. 십자가 밑까지 따라왔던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장사되는 그 장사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에 가까이 가서 확인했습니다.
그 무덤이 예수님이 어디에 장사되었는지 여인들이 그 무덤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은 활동할 수 없는 날이기 때문에 안식일에 있다가 가장 안식일이 끝나는 날 가장 먼저 그들은 그 무덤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무엇 때문에 달려갈까요? 아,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기 위해서 달려간 것이 아니었어요. 여인들은 예수님을 장사 지낼 때 아무것도 그들이 해준 것이 없기에, 왜냐하면 갑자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안식이 다가왔기 때문에 그들이 뭘 할 수가 있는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여인들은 예수님의 시신에라도 유대인의 장례를 따라서 향품을 발라드리고 그렇게 장례법을 따라 행하고자 달려간 거예요. 가면서 여인들은 서로 의논했어요. 최소 세 명의 여인들이 함께 갔습니다. 최소 세 명의 여인들이. 가면서 그들은 서로 의논해 이야기했어요. 아, 그 예수님의 그 무덤에 무덤문이 돌문으로 막혀 있는데 그 무덤을 누가 우리를 위하여 열어줄까? 라는 그런 서로 이야기를 하고 달려갔어요. 근데 무덤에 도착해 보니 무덤문이 활짝 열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흰옷 입은 천사가, 오늘 본문은 그 천사의 모습을 삼 절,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바로 그들이 가서 보니 문은 열려 있고 들어가서 보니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그때 천사들이 그들을 향하여 말합니다. 육 절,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살아나셨다. 그리고 이르기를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말해라. 약속한 대로 갈릴리로 가서 거기서 배우리라. 갈릴리로 가서 배우라. 이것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 받으시기 전에 제자들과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여인들은 이 소식을 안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채 달려갑니다. 제자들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때 구절을 보면 부활하신 예수께서 가장 첫 번째로 이 여인들을 만나 주십니다. 구 절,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했다. 평안하냐. 그런데 이 그 장면을 요한복음은 좀 더 자세하게 표현을 해줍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을 보면 이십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 마리아가 무덤에 들어가서 확인하고 예수의 시신이 없음을 알고 울게 됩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왜 우냐, 천사가 왜 우냐 물을 때 누가 우리 주님의 시신을 가져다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마리아가 얘기를 하죠. 그때 한 사람이 그 마리아를 향하여 묻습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라고 말하자 이 마리아가 그 동산을 지키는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당신이 옮겨갔던 갔거든 어디에 두었는지 나한테 좀 말씀 좀 해주세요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주님의 시신을 혹시 당신이 다른 데로 옮겨갔거든 나한테 좀 알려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라고 부릅니다. 그러자 이 음성을 마리아가 알아듣고 그 자리에서 라보니 선생님입니까? 라고 하고 그 자리에서 엎드려 경배를 하려고 하죠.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 구 장은 여인들이 만나서 예수를 만나서 그 자리에 경배를 했다라고 하는데, 요한복음은 이 사실을 우리 가운데 이렇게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는 거죠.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희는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아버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잘 보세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부활하시고 첫 번째로 만나서 마리아에게 한 말씀을 주목해 보시면 돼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내 형제들에게 가서 말해라. 내가 내 아버지, 내 아버지죠. 예수님의 아버지 하나님이죠. 그런데 이렇게 말해요. 곧 너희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 여러분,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믿는 자의 생명의 부활로 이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오늘 이 부활의 놀라운 능력을 예수 그리스도를 살려내심으로 우리 가운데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이 소식을 이제 여인들이 예수 부활하신 예를 직접 목격도 했고 또 천사들을 통해서 듣기도 했고, 가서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만나리라 하는 이야기를 제자들이 모여있는, 어, 성경이 정확히 나와 있진 않지만 아마 마가다락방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어, 추측을 하는 거죠. 문들을 닫아두고 어, 두려워 벌벌 떨고 있었던 제자들, 바로 그곳으로 달려가서 여인들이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자 제자 중에 두 사람이 쏜살같이 그 소식을 듣고 무덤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그 두 제자는 베드로와 요한이었습니다. 그 달리기를 시작해서 성경 왜 그걸 기록했는지 모르겠는데 무덤을 향하여 달려가는데 요한이 제일 젊은 제자였거든요. 그리고 요한이 빨리 무덤 앞에 도착을 합니다.
더 젊었기 때문에 다름질도 잘했겠죠. 베드로보다 열정 있는 베드로를 뛰어넘었어요. 그리고 요한이 먼저 무덤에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무덤에, 무덤가까지는 요한이 먼저 도착했는데 무덤 안으로 들어간 사람은 베드로가 먼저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먼저 무덤으로 들어가서 확인합니다. 예수께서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쌌던 그 세마포만 그대로 놓여 있어요. 그런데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 세마포가 놓여 있는 그 모습을 어 이제 시신을 이렇게 막 그 세마포로 이렇게 배, 배로 이렇게 싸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누군가가 예수님을 이렇게 시신을 이렇게 드러냈다 한다고 하면 그 세마포를 다 벗겨야지 예수님이 나올 수 있지 않겠어요? 벗겨야지. 그런데 이 세마포의 모습은 이런 거예요. 그 세마포가 싸진 그대로, 그 형태 그대로 거기 그대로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마포 안에 쌓여있던 예수님의 시신만 그냥 쏙 빠져나온 거예요. 그대로. 그 대신 머리를 쌌던 두건은 따로 한쪽에 놓여 있었다라고 증언을 해줍니다. 이건 역시 예수 부활의 증거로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무덤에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살아나신 것을 마리아에게 보여주셨고 제자들에게도 보여주셨고 열두 제자 모두에게, 의심 많던 도마에게도 따로 보여주셨고, 뿐만 아니라 감람산에서 이제 승천하시는 그 자리에 모여있던 형제들이 오백여 형제들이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오백여 형제들이 모여있을 때 그 자리에서 일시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그들이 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맨 나중에 바울 사도에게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께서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사십여 차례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 사람들을 만나주시고 보여주셨다라는 것이 복음서 안에 있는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께서는 직접 음식도 잡수셨고 제자들과 만나서 대화도 하셨고 그렇게 부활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부활하셔서 승천하셨는데 어디에 계시는가? 어디에 계시겠습니까? 성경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
좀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늘 보좌가 있는데 그 보좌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 보좌 우편에 예수께서 계셨다. 근데 스데반이 순교당하는 그 순간에 보좌 우편에 앉으셨던 예수께서 일어서셨다. 스데반은 서신 것을 보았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 단편적인 표현이죠. 지금 평상시에는 앉아 계신다라는 것은 통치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통치하고 주님께서 보좌 우편에 보좌에 앉으셔서 통치하고 계셨는데 그 통치하는 순간, 그 스데반이 순교당하는 그 순간, 그 긴박한 순간에 주께서 일어서셨다라는 거예요. 서셨다. 그렇게 이제 스데반이 우리 가운데 증언을 해 줍니다. 여러분, 이 부활은 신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부활을 믿습니까? 믿습니까? 그런데 한동안 이 부활에 대해서, 이 부활을 이제 그, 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 만들기 위해서 당시 대제사장과 그리고 군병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결탁을 합니다. 돈을 주고 예수님의 시신을 제자들이 와서 훔쳐갔다라고 가서 얘기를 해라. 그러나 돈을 받았던 이 군병들은 사실을 어, 자기들이 예수님을 지키다가 무덤문도 열렸고 시신도 사라졌으니 그 문책을 그들이 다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웬일이에요? 오히려 돈을 주고 그냥 얘기만 해라. 아니, 그들은 너무나 좋았겠죠. 그래서 그들이 나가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와 시신을 훔쳐갔다라는 이야기가 소문으로 퍼져서 이 말씀을 듣는, 그러니까 일 세기 성경이 기록되던 에이디 뭐 육십 년, 칠십 년, 이런 팔십 년, 그러니까 한 삼, 사십 년 지난 후에도 여전히 그 소식이 사람들 사이에 소문으로 들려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예수님의 부활하신 것을 무마시키기 위해서, 아니다, 이것은 부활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그렇게 거짓 소문을 퍼뜨렸다. 그러나 아무리 거짓 소문을 퍼뜨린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부활이 없는 것으로 될 수가 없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 부활이 없으면, 이 베드로 어, 바울 사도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부활이 없다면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에 제일 불쌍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데, 그래서 신앙 안에서 부활이 있었으면 좋겠다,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우리 너무나 불쌍한 거 아니야, 이 땅에서 이렇게 잘 살지도 못하고 그 영원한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데 부활도 없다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래서 일 세기 기독교인들이 이 부활이라는 것을 신앙 안에서 만들어냈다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냥 그렇게 있었으면 좋겠다, 바램으로.
과연 그럴까요? 혹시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그렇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응? 있었는지 없는, 없었는지, 역사적으로 예수님 부활했는지 살아나지 않았는지 나하고 상관없지만 그래도 예수님 부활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신앙이 되어서 그 부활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정확하게 살아나셔서 승천하셨고, 역사적인 그 시간에 살아나셔서 승천하셨고, 다시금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백성들을 영원한 안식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오시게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이 부활 이제 신앙이라고 표현하죠. 그랬으면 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확실하고 분명한 이 부활을 믿고 신앙하면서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죽음이 모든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이 예비되고 있다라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분명하게 확신케 됩니다. 형제 여러분, 어, 매주일 우리는 이 부활을 늘 경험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예요. 매주일 우리의 삶에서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어, 지금 힘들고 어려운 삶에서도 또다시 이 부활을 목격하고 우리가 묵상하고 생각할 때에 또다시 살아갈 힘을 얻게 되고 능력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부활은 말씀한 그대로 첫 열매였습니다. 그리고 주 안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금 살려내셔서 영원한 영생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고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부터 오십팔 절, 좀 깁니다. 좀 긴데 우리 여기 나와, 나오니까 그대로 있는 대로 한번 꼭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릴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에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아멘. 이 믿음을 붙잡으시고 주 안에서 열심으로 믿음 안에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부활로 오늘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을 살려내시고 사망으로 끝나는 삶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부활의 놀라운 능력이 임할 수 있도록 부활을 믿고 살아가는 성도들의 모든 삶의 자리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고 곁에서 함께 위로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믿음의 삶에 더욱 견실하고 흔들리지 않고 또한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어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의 복된 신앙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백칠십일 장입니다.